네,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언팩쇼 다섯 번째 순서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카페 음료를 위한 프리미엄 신개념 음료 베이스 앤드로스 코디얼입니다. 저는 오늘 앤드로스 코디얼의 소개를 맡은 앤드로스의 공식 수입원인 오트리푸드의 마케팅팀 주규현 과장입니다. 오트리푸드는 세계 각지의 우수한 품질의 과일 원료를 발굴하여 우리나라의 푸드 서비스나 식품 제조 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는 과일 전문 기업이고요. 대표 상품으로는 리플잼을 국내의 카페 및 베이커리 시장에 성공적으로 런칭한 바가 있습니다. 이 앤드로스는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과일 가공품 회사로도 유명한데요. 리플잼 외에도 본마망잼과 함께 여러 가지 과일 원료들을 아시아를 포함한 유럽, 아메리카까지 전 세계로 공급하고 있는 글로벌 과일 전문 브랜드입니다. 바로 이 앤드로스가 오트리푸드와 함께 이 자리에서 최초로 선보일 제품은 앤드로스 코디얼입니다. 앤드로스 코디얼은 오트리푸드의 시장 분석을 바탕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음료 베이스는 크게 시럽, 소스, 퓨레 혹은 리플잼이나 과일청 정도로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시럽이나 소스는 용해성이 뛰어나고 굉장히 다양한 음료에 적용을 할 수 있지만 반면에 인공적인 flavoring으로 일부 사용자들의 불호를 자아내기도 합니다. 반면에 퓨레는 과일의 맛이 풍부하지만 다소 묽은 제형으로 음료 범용성이 좀 떨어진 단점이 있는데요. 과일의 향미가 높고 점성까지 뛰어난 과일청이나 리플잼은 신선한 향미를 표현할 수 있지만 용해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현장에서 불편을 겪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오트리푸드와 앤드로스는 한국의 음료 베이스 시장에 리플잼처럼 신선한 flavor를 가지고 있으면서 소스나 시럽처럼 용해성이 뛰어나고 범용성이 넓은 음료 베이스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그리고 시럽이나 소스를 사용하시다 보면 편의성을 위해서 주로 펌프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펌프 같은 경우 사용은 편리하지만 세척 과정에서 발생하는 로스나 잦은 고장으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단점들을 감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펌프를 사용하지 않고 drizzler나 보틀채로 사용하기에는 교차 오염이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위생적이지 않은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을 감안하게 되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앤드로스 코디얼의 패키지를 고민할 때 위생과 편의성을 두 가지를 사로잡기 위해서 one-way tube라는 방식을 채택하여서 개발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앤드로스 코디얼은 과일의 신선한 향미를 충분하게 표현하면서도 뛰어난 용해성으로 다양한 음료에 범용적으로 적용할 수 있고 위생과 편의성을 고루 갖춘 카페 음료를 위한 3박자를 모두 갖춘 신개념 프리미엄 음료 베이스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앤드로스의 과일 전문성과 오트리푸드의 시장 전문성뿐만 아니라 실제 국내 음료 전문가 패널들을 섭외해가지고 조금 더 우리나라에 최적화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기획적으로 좀 노력을 했는데요. 실제로 카페 프랜차이즈에서 메뉴를 담당하고 계시는 메뉴 개발자분들, 그리고 이러한 기업이나 개인 카페 메뉴를 제안하는 메뉴 컨설턴트, 그리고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메뉴나 바리스타에 대해서 강의하시는 교수님들을 섭외해가지고 조금 더 전문적인 패널을 구성해서 실제 원료를 맛보시고 성상이나 스펙에 대한 개선, 그리고 음료로 적용했을 때 불편사항들을 모두 접수해가지고 정말 수십 차례 개선을 통해가지고 조금 더 우리나라에 최적화된 음료 베이스로 개발해냈습니다. 네, 이렇게 개발된 앤드로스 코디얼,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최초로 선보입니다. 앤드로스 코디얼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제조 효율성과 메뉴의 범용성, 그리고 위생적인 면모까지 갖춘 신개념 프리미엄 음료 베이스고요. 사용량은 850ml, 한 손으로 사용하기 충분히 불편하지 않으면서 교체 주기가 원활한 약 1kg의 용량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Flavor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딸기, 블루베리, 망고, 자몽, 청포도, 화이트 피치 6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flavor는 딸기 코디얼입니다. 딸기 제품 같은 경우가 가장 개발에서 난항을 겪었던 제품인데요. 이미 우리나라에는 겨울부터 봄까지 굉장히 많은 딸기 메뉴들이 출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시장에 굉장히 많은 음료 베이스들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음료 베이스들보다 조금 더 경쟁력 있는 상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최근에 출시된 시즌 메뉴들을 분석해서 티나 토핑과 잘 어울리는 그런 딸기 음료 베이스로 개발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2년 이후에 딸기를 이용한 다양한 시즌 메뉴를 트렌디하게 만들어 보고 싶으시다면 이 앤드로스 딸기 코디얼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블루베리인데요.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앤드로스에서 가장 자신 있어 하는 flavor 중에 하나입니다. 앤드로스 리플잼을 베이커리에 활용해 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앤드로스의 블루베리 리플잼은 다른 원료로 대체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베이커리를 위한 최고의 원료로 앤드로스 블루베리 리플잼이 있다면 이제 음료를 위한 최고의 블루베리 원료는 앤드로스 블루베리 코디얼을 권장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망고 cordial입니다. 망고 역시 이미 대중적인 음료로 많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농익은 망고의 감칠맛을 가지고 있는 음료 베이스가 이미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앤드로스와 오트리푸드는 이 cordial을 개발하면서 조금 더 여름 음료에 적합한 망고 맛을 구현하기 위해서 신선한 망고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fresh한 향을 더하고 조금 개운한 산미를 더해가지고 여름에 스무디나 sparkling, 밀크티로 즐겼을 때 조금 더 깔끔하고 한 잔을 다 먹을 수 있도록 완벽한 밸런스를 추구하도록 개발해냈고요. 그리고 자몽 역시 우리나라에서 이제 빼먹을 수 없는 flavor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자몽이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굉장히 신맛이 강하고 떫은 맛을 연상하실 텐데요. 실제로 농익은 자몽 같은 경우는 감칠맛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앤드로스는 이 본연의 자몽의 맛에 주목해서 진짜 자몽의 감칠맛과 부드럽고 개운한 산미를 이끌어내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식상한 자몽 맛이 아니라 진짜 본연의 자몽 맛을 표현하고 싶다면 이 앤드로스 자몽 cordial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청포도 cordial입니다. 청포도도 여름철에 굉장히 대중적으로 많이 selling이 되고 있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앤드로스에는 청포도 리플잼이라는 원료를 많은 카페들에서 sparkling으로 활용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chunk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신선한 청포도의 향미를 가지고 있지만 다른 사용자들의 불편을 들어봤을 때 이 청포도 리플잼에 있는 충분히 많은 청포도 알맹이들이 다른 젤리나 펄을 넣었을 때 식감이 부딪힌다라는 의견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잼의 신선한 향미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다른 음료 토핑들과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런 cordial이라는 성상으로 개발해냈습니다. 마지막 flavor는 white peach인데요. 우리나라의 올해 여름에 굉장히 SNS 통해 가지고 복숭아 디저트가 유행한 걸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음료에선 유행하지 못한 게 대부분의 복숭아 음료 베이스들은 립톤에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거나 우리나라의 황도에 가까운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도도 충분히 맛있는 flavor지만 여름 음료로 쓰기에는 산미도 부족하고 화사한 향미가 부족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앤드로스와 저희 오트리푸드는 이 백도 white peach flavor에 집중해가지고 개운한 산미와 굉장히 화사한 향미를 가지고 있는 복숭아 cordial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오늘 오전에도 이 cordial을 많은 분들이 시식을 해주셨는데 white peach에 대한 궁금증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2022년 이후에 복숭아를 활용한 조금 더 차별적인 trendy한 음료를 개발하고 싶으시다면 이 앤드로스 white peach cordial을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6가지 flavor로 개발된 앤드로스 cordial은 전문가 패널의 끊임없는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카페 음료를 위한 최적의 신맛과 단맛의 밸런스로 개발되었습니다. 음료를 많이 개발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당산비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과일 음료에선 특히 신맛과 단맛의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일부 음료 베이스들은 그 둘 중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카페 시럽이나 레몬주스를 첨가하면서 음료를 만들어 보신 경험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앤드로스 cordial은 카페 시럽이나 레몬주스 첨가 없이 이 cordial만으로 완벽한 음료 한 잔이 완성되도록 스펙을 구현해냈습니다.
다음으로는 용해성과 범용성을 역시 고려했다고 재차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음료 베이스의 점성에 관여하는 성분들은 크게 당이나 검류, 카라기난 같은 성분들이 있는데 이 성분들의 최적의 배합비를 찾아서 과일 음료가 표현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점성을 유지하면서도 음료 제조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용해되면서 다양한 음료 스펙트럼에 모두 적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용해성이 뛰어난 점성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one-way tube, 사용의 편의성과 위생을 고루 고려한 패키징입니다. 지금 중간에 있는 사진 중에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이 코디얼 패키지의 one-way tube 방식은 뒤집은 상태에서도 소스가 배출되지가 않습니다. 가볍게 누르면 배출되는 구조고 살짝 손을 떼면 바로 멈추고 앞부분이 막히게 됩니다. 이 one-way tube 방식은 이런 계량의 편의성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외부 물질이 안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교차 오염을 미연에 차단해가지고 위생적으로 한 병을 모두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카페라면 괜찮겠지만 조금 과일 음료가 부진하게 나가는 카페들은 소스나 시럽을 쓰시면서 병을 열고 닫고 하다가 중간에 몇 달 뒤에 안쪽에서 상한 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one-way tube라는 위생적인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지금 제가 약 10분가량 이 앤드로스 코디얼에 대해서 조금 장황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문가 패널과 함께 이 제품이 개발되었습니다. 오늘 이 트렌드 언팩쇼는 제품을 최초로 선보이는 특별한 자리인 만큼 전문가 패널 중에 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입장 때와 같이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입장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커피타미나 랩을 운영 중에 있고요. 커피 바리스타과의 교수로서 또 기업의 메뉴 개발 연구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박술타미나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 오트리푸드에서 진행한 앤드로스 코디얼 개발 프로젝트의 전문가 패널로 참가하게 돼서 이 자리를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앤드로스 코디얼 제품 개발에 참여하시면서 이 제품을 직접 테스트하고 개선하시면서 어떤 점들을 느끼셨는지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코디얼 제품의 이 flavor의 다양함과 이 제품 제조의 편리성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과일의 flavor가 너무 과하게 잘 표현되다 보면 밸런스가 좀 깨지는 경우가 있고 또 용해성에서 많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메뉴를 출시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는데 이 코디얼 같은 경우는 flavor도 뛰어나면서 밸런스도 좋고 또 용해성이 우수하다 보니까 메뉴가 제한적이지 않고 조금 더 다채롭게 많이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실제로 개발하실 때 가장 적극적으로 임해주셨는데 다양한 음료로 테스트하시면서 많은 음료들을 저한테도 직접 시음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런 음료들을 만들어 보시면서 어떤 음료로 가장 괜찮은지 이런 의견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실제 카페나 혹은 홈카페에서 사용하시는 레시피에 이 cordial로 교체를 하신다고 하여도 호환성에서 정말 뛰어나는데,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이 cordial이 베이스가 되는 티에이드, cordial의 티라떼 혹은 티 스무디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논커피 음료 중에서는 우유와 베이스가 되는 cordial 라떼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cordial 같은 경우는 과일의 flavor가 뛰어나다 보니까 여기에 펄이나 혹은 젤리, 곤약 등을 넣어서 식감도 살리고 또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메뉴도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이런 좋은 제품 개발이나 런칭쇼에 또 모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이런 앤드로스 cordial 런칭쇼에 참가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기업에서 개인 카페, 홈카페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신 박솔타미나 교수님 외에도 다른 전문가 패널들도 비슷한 평가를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해주셨고요. 오늘 앤드로스 코디얼을 5가지로만 요약하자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유럽 최고의 과일 가공품 기업인 앤드로스에서 한국의 카페 음료를 위한 음료 베이스를 최초로 선보입니다. 둘째, 국내 전문가 패널과 함께 우리나라의 음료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셋째, 제품에 별다른 시럽이나 주스 첨가 없이도 완벽한 신맛의 단맛의 밸런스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제품 스펙이 구현되었고요. 넷째, 용해성과 신선함을 모두 갖춘 신개념 음료 베이스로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one-way tube라는 방식을 채택해서 계량도 편리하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제품은 앞서 박솔타미나 교수님이 권유하신 바와 같이 기존의 매장에서 쓰고 계신 과일 시럽이나 소스, 청, 퓨레 같은 원료들을 대체한 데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이 앤드로스 코디얼은 안에 chunk가 없이 과육이나 펄프가 없이도 과일의 신선한 향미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토핑이나 젤리 같은 식감을 더할 수 있는 재료를 넣었을 때 극상의 조화를 추구합니다. 이렇게 트렌디한 시즌 메뉴를 만드는데도 2022년에는 앤드로스 코디얼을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앤드로스 코디얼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저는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차이에서 비롯되는 혁신, 미학, 그리고 성공. 시중에 이미 굉장히 많은 음료 베이스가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비슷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오트리푸드에서 주목한 바와 같이 시장의 세심한 변화에 주목하고 현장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이러한 작은 차이들을 계속 개선해 나간다면 작은 차이를 극복하면서 나오는 운영의 효율, 작은 차이에서 이끌어낼 수 있는 메뉴의 미학, 그리고 이런 작은 차이들을 극복하면서 나아가면서 다가오는 성공을 2022년에는 앤드로스 코디얼을 활용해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앤드로스 코디얼에 대한 문의나 공급 관련하여서는 오트리푸드의 공식 홈페이지나 이메일 그리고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앤드로스 코디얼의 소개를 맡은 오트리푸드의 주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트리푸드의 앤드로스 코디얼 제품이었습니다. 지금 한 6가지의 제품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오늘 같은 날씨에 가장 어울리는 제품과 레시피 추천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오늘 아마 오시면서 느끼셨겠지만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약간 산미도 있으면서 따뜻한 음료가 생각나실 텐데 앤드로스 자몽 코디얼을 약 50g 넣으시고 홍차를 300ml 정도 우리셔서 부드럽게 섞어주시면 부드러운 자몽 과일차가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따뜻한 음료로 이 추워진 날씨를 조금 달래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직접 저희가 맛볼 수 있는 부스가 있을까요?
네, 현재 카페쇼 1층 A홀의 641번 부스에 앤드로스 코디얼이 비치되어 있고요. 직접 오셔서 전 제품 시음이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신 제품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도 보실 수 있도록 부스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트리푸드의 주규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궁금하실 거라 예상했는데 저희가 PT에서 일부러 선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A537 부스에 오시면 저희 영업팀 사원분들이 맞춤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격은 시크릿이다 보니까. <laughs>
근데 저기 보니까 중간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선보인다고 해서 그런지 왠지 우리가 그 부스에 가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으로 이렇게 멋진 3종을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맞아요. 네.
그러면 아직 저는 부스에 안 가봤지만 부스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제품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걸까요?
네. 세 가지 중에 일단 오늘 첫 번째 행사 했을 때는 아무래도 문경 오미자 파우더가 정말로 인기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오미자는 파우더 타입으로 시장에 나온 게 되게 드물거든요. 그래서 조금 획기적이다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았고, 또 그동안에 오미자를 청으로 담가서 에이드롭 드셨던 분들은 카페에서 조금 까다로웠었는데 파우더 하나로 제가 그 청을 썼던 그 맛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정말로 인기가 많습니다.
아, 근데 저도 그 말씀에 공감을 하는 게 인사동에 5년 전인가 놀러 갔다 오미자차를 한번 먹어봤는데 그 맛을 사실 지금까지도 잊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laughs> 네. 아, 네. 네.
근데 시중에서 찾아보기가 힘들어서 아, 좀 오미자는 원래 좀 접하기 어렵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오늘 이렇게 민트라벨에서 오미자 파우더를 제안을 해주셔서 저도 가는 길에 한번 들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들러보세요.
네, 이렇게 멋진 제품을 소개해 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